줘?
링가드.
응.
엄마, 김진수, 문지환. 일로 와.
응.
엄마, 왜 짱구?
어, 여기는 짱구가 콜라본가 봐. 예쁘다. 얘네는.
어, 키리.
응.
키리 링가드. 어, 김진수.
피씨방 카드.
어, 문, 문선빈.
응.
포토카드.
이준석.
음.
최승.
네, 네.
어, 링가드. 일로 와봐, 엄마. 엄마, 링가드 키링.
친구가 뭐 산대요?
링가드 키링.
응.
링가드.
친구 뭐 산대요?
어, 엄마 일로 와봐. 어, 엄마 콩. 어, 어. 어, 사인볼이다.
응.
사인볼. 사인볼. 엄마, 엄마, 엄마. 옛날에는 이거랑 이거였어.
응. 응.
그 다음 이 세 개. 엄마. 그리고 이거랑 이거랑 백 개는 다.